마가복음 11장 20절부터 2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아멘. 오늘은 기도함으로 도약하라 이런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행함 있는 믿음이 아니면 도약할 수가 없게 됩니다. 왜? 죽은 믿음은 움직이는 것 자체가 어렵거든요. 그러나 살아있는 믿음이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고 또 도약도 가능한 것이고 성장도 가능한 것이고 발전도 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죽은 믿음은 움직임 자체가 없습니다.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움직이지 못하는데 무슨 도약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도약하는 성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와 같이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을 가졌는데 바로 이건 행함 있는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믿음이 행해지는 데 있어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는 알다시피 이방인도 기도합니다. 불신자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어느 데 보면 막 천일기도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그들이 기도하지만 우리의 기독교의 기도가 다른 점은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믿음이 아니라 자기 공력을 의지하고 자기의 애씀과 노력과 정성을 의지해서 기도하지만 우리 기독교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애씀과 우리의 공력을 의지하고 우리의 정성을 의지해서 기도하기보다는 더 믿음이 앞세워서 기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더 철저하게 믿음을 앞세워서 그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21장 22절에 보게 되면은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믿는 것, 믿고 믿음을 가운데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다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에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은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이지, 우리가 그저 더 많이 기도의 어떤 행위로 노력했기 때문에 응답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철저히 우리 자신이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두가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해서 더 담대한 정말 기도를 통하여 믿음의 실천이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의 실천 다른 부분은 불확실합니다. 보여지는 것도 애매하고 또 각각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믿음의 실천의 첫걸음과 같이 다 보여지는 거죠. 나타나는 것이죠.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한다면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데 초점을 두고 그리고 마침내 응답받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에 비로소 주님 앞에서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믿음의 기도에는 유다서 1장 20절에 보게 되면 세 가지의 절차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뭉뚱그려서 믿음의 기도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걸 다 믿음의 기도라고 표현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다면 먼저는 믿음의 기도의 첫 단계는 믿음의 터전을 닦는 거죠. 믿음의 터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그 믿음을 뿌리로 두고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의 중심이 서야 되는 것이죠. 밑도 끝도 없이 자기의 중심도 없이 이렇게 영적 생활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확고해지면 자기 중심이 확실히 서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단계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으로 터를 쭉 닦아 터전을 만들고 그 위에 뿌리를 내려서 자기를 굳게 세우고, 두 번째는 자기를 세우는 겁니다. 세 번째는 성령을 힘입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유다서에서는 1장 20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극히 거룩한 믿음의 위에 자기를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믿음의 기도라는 것은 그저 단순하게 기도하고 믿습니다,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하고 믿습니다만 하면 믿음의 기도가 되면 좋은데, 이게 아니라 이와 같이 믿음의 터 위에 자기를 중심을 잡고 그 다음에 성령을 힘입어서 기도해 가는 것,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 22장 31절 32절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기도했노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했는데 기도해 놓고서 믿음이 뚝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제대로 응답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적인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한 번만 딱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이젠 됐죠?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되면 너무 쉽죠. 뭐 놀고 먹고 싶지 않겠어요? 누구나 다, 그죠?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해 놓은 것을 그 믿음이 떨어지지 않아야 응답이 계속 될 수가 있는 거죠. 받을 수 있는 것이지. 믿음을 발휘하지 못하고 믿음이 떨어진다면 그 응답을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으로 기도를 계속 유지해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께서도 사도 베드로의 그 믿음이 떨어질 것을 아시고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 자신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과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기도하는 이 두 가지는 계속 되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기도의 응답의 놀라운 비결인 거죠. 만약 우리가 그저 한두 번 믿음으로 기도해 놓고 그것이 다 끝이라고 한다면 너무나 쉬울 것입니다. 아마 기도응답 못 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다 받고 너무나 쉽다 하면서 이렇게 생각하기 쉬울 거예요. 하지만 믿음의 기도가 단회성이 아니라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믿음을 유지하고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믿음의 기도가 이어져 갈 때 큰 응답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와 같이 이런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믿음의 힘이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의 힘이 역사하는 힘이 큰데 왜 이렇게 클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 자체가 큰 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 자체에도 응답의 놀라운 역사가 있지만 믿음 자체에 큰 위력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산아 던지어 바다에 빠치우라 하더라도 그대로 된다는 겁니다. 믿음의 위력이 대단한 거죠. 여기서는 기도 한마디가 안 들어갑니다. 그죠? 기도가 없어도 믿음 그 자체만으로도 이런 대단한 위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 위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믿음의 기도는 더 말할 것이 없는 거죠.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게 되면 이제 무화과나무가 말랐다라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알다시피 무화과나무가 말랐다는 것은 그 앞선 그 주님의 앞선 그 오실 때 여기 지나가다가 먼저 무화과나무 찾아갔더니 먹을 것이 못 찾았어요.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저주하시죠.
그리고 지나갑니다. 지나가다가 다시 돌아오다 그 옆을 지나오는데 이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린 겁니다. 그 이상해가지고 예수님께 여쭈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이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을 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무화과나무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죠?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죠. 무슨 말이든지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믿음을 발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에 대한 믿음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을 때 그 우리가 놀라운 이런 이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또 놀라운 역사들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이제 믿음의 위력을 우리가 실감하고 믿음의 위력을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온전히 도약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믿음의 위력이 없다면 어찌 믿음이 도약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 그 자체만으로도 도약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믿음 그 자체만이 아니라 이제 그 믿음이 믿음으로 하는 기도는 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것입니다. 믿음 그 자체도 위력이 있는데 믿음으로 기도하는 힘은 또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이렇게 야고보서 5장 15절 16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도, 믿음으로 하는 기도로 도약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힘이 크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면 도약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그저 기도를 많이 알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기도로 도약하라 이렇게 하지 않고 기도함으로 도약하라고 일부러 그렇게 우리 행동을 강조하고 싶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기도를 잘 알면 도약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라고 하는 행위를 해야 도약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게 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도라는 행위를 행할 때에 마침내 도약할 수 있다는 거죠. 왜? 그 믿음의 기도 가운데는 의인의 간구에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든 자가 있다면 그를 청해서 함께 기도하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구원하여 일으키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정말 이런 믿음의 그 기도의 위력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도약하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로 도약하자고 할진대 잘못하게 되면 여기서 이런 간증을 많이 듣습니다. 내가 10시간씩 기도했더니 난 하루 15시간씩 기도해. 그러니까 막 내가 이렇게 되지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산에 가서 나무 뿌리를 몇 개 뽑았더니 이런 능력이 나타났어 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나는 막 10시간씩 9시간 20시간씩 막 기도했더니 드디어 하나님이 쓰셔서 능력이 나타났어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이 간증은 바람직한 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이 강조돼야죠. 기도의 행위에 초점 두고 말하기 시작하면 자기의 공력만 강조되는 거거든요. 자기의 공력이 고스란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자기 애씀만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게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 이것은 가리워질수록 좋은 겁니다. 믿음이 더 돋보이고 믿음이 더욱더 크게 드러나야 되거든요. 내가 한 것은 믿음뿐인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막 놀랍게 역사했다라고 강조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믿음을 강조 안 되고 행위가 강조돼 버리면 이제 그만큼 이것은 약점을 가지게 되는, 어떤 약점이냐? 악한 자 마귀에게 틈탈 기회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틈을 탈 기회를 줘서 자구해지게 만들고 자만에 빠지게 만들고 심지어는 교만해지게 만들고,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못해, 내가 유일한 능력 있는 사람, 나만 능력 있어, 이렇게 말하기 쉽거든요. 근데 믿음에는 보편성이 있거든요. 믿음에는 보편성이 있어서 믿음을 강조하면 믿음 있는 당신도 할 수 있고, 믿음이 있다면 당신도 얼마든지 하고, 믿음이 있다면 당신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강조가 될 수 있고, 이런 믿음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보편성 있는 믿음, 이런 믿음이 바람직한 겁니다. 우리가 기도로 도약하자고 할 때 능력 있는 나만 도약할 수 있어. 9시간 기도에 도약할 수 있어. 그러면 9시간 기도 몇 명이나 하겠습니까? 10시간 기도하면 10시간 기도 몇 명이나 하겠어요? 소나무 뿌리 하나씩 뽑으라고 하면은 뽑을 사람 누가 몇 명이나 되겠어요? 어렵거든요. 그러면 누구나가 도약할 수 있는 길이 막힌다는 얘기입니다. 누구나가 도약할 수 있는 길이 막히고 이제 소수 몇 사람, 특수한 사람, 특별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으로 되고, 그리고 그 특별한 사람들은 위대하다고 위대하다고 다 자기가 또 말하지만 남들도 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 사람은 우쭐하게 되고 교만하게 되고 마침내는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능력 사역자들, 우리가 능력 사역을 많이 그동안에 보았지 않습니까? 뭐 80년대, 90년대 얼마나 많은 능력이 나타났고 이적이 나타났습니까? 그들 대부분이 많은 사람, 소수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 과반수 이상인 것 같습니다. 그들이 다 재물에 빠지고 여자에 빠지고 돈에 빠지고 명예에 빠지고 다 타락해갑니다. 지금도 전면에 서 있지만 이렇게 세상 사람이 지탄을 받는 상황이 돼버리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자기 능력을 과신한 겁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믿지 아니하, 믿음에 초점 두지 아니하고 자기의 능력, 자기 행위를 통한 능력에 과신한 결과라고 보는 거죠. 오늘 우리는 지금 믿음의 기도로 도약하자고 할 때 초점을 9시간씩 기도해서 도약합시다. 10시간씩 기도해서 도약합시다. 금식 기도해서 도약합시다. 철야 기도해서 도약합시다. 전 이걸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믿음의 기도로 도약합시다. 믿음이 강조돼야 되는 거죠. 철야에 앞서서 믿음이 강조되고, 금식에 앞서서 믿음이 강조되고, 9시간에 앞서서 믿음이 강조되고, 또 다른 어떤 행위에 앞서서 믿음이 강조된 기도여야 역사 하나님이 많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아무도 악한 것들이 틈탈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존재도 틈탈 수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만이 크게 그 이름이 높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믿음이라고 앞세우지만 9시간 철야, 금식, 또 뭐 다른 많은 유형의 기도 행위를 강조하기 시작하면 혼란에 빠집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에게 틈탈 빌미를 제공하게 되고, 그리고 마침내 넘어져 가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넘어지면 바로 수많은 성도들이 함께 다 시험에 빠져서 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 헤매고 있습니다. 헤맵니다. 이게 오늘날의 모습 중에 한 모습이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보지 않습니까? 능력 사역자가 TV 나와서 열심히 막 사역도 하고 이적도 나타나고 놀라운 역사 능력도 나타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여자 스캔들 문제 탁 드러나서 빠졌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런 분 가운데 시카고도 한 분이 계시는데 아주 유명한 그 사역자, 그분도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분은 깨끗하게 어느 날 하루아침에 모든 걸 다 놓고 싹 불러갔어요. 이 스캔들 문제로. 이런 분은 깨끗해져. 멋지죠. 근데 그렇게 안 합니다. 변명을 댑니다. 법정으로 끌고 와서 증거 대라, 그럴 리가 없다. 왜? 법정 가면 돈 있는 사람이 이기거든요. 우리는 지금 이런 문제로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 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성도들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음의 기도에 초점, 믿음의 기도. 그렇다고 해서 믿음의 기도라고 하니까 믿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안 합니다. 하나님 가만히 있으면 행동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가만히 있겠습니다. 알아서 해주십시오. 그러면 기도가 안 되잖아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나요? 예수님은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했다고 누가복음 22장 44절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해서 땀을 흘렸는데 땀방울이 핏방울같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기도했으면 땀에 피가 섞여 나올 만큼 기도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애써 기도했지만 그러나 믿음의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애써 땀방울이 핏방울이 아니라 피를 다 쏟는 기도하더라도 믿음이 없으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 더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도록 될 때 우리가 바른 도약이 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믿음이 아니고 인간의 그런 것들이 어느덧 쓱 가라앉아 버리고 안 보이게 하고 이제 인간의 행위만 드러나기 시작하면 혼란에 빠지는 거야. 난 못하거든요. 나는 다른 분처럼 그렇게 의지도 약하고 다른 분처럼 그렇게 열심을 내지 못하고 다른 분처럼 시간도 못 내. 그러니까 못한다고 그러면 이제 틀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나를 의지해 이렇게 말하지만 못하니까 나를 의지하면 되잖아. 이게 마귀 방법이거든요. 마귀 방법입니다, 이게. 중간에 자꾸 예수님 전에 사람을 끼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오직 예수님을 믿게 우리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를 의지하고 예수님께 나가봐. 너 기도 자식을 못해도 나가보고, 철야 못해도 예수님께 나가보고, 금식 못해도 나가보고, 나가봐, 나가봐. 예수님 믿고 그 앞으로 나가서 그 말씀 따라서 기도하고 움직여봐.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셔. 예수님께로 안내해 주는 것이 우리 영적 지도자들의 가장 중요한 책임이요, 사명이거든요. 우리 모두가 이런 믿음을 발휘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과 능력을 경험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있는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너희가 기도하고 믿으면 그대로 되리라 하지 않습니까? 기도하고 믿으면 24절에 그대로 되리라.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 믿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기도하고 나서 기도하게 할 때까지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이 유지돼야 되는 거죠. 기도하는 거 받은 줄 믿으라 하지 않습니까? 그죠? 기도할 때만 믿음 발휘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고 한 것을 끝까지 받을 때까지 받은 줄로 믿는 거고 받을 때까지 믿는 겁니다. 믿음이 끝까지 믿음이 발휘돼야지. 이것이 믿음이 발휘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끝까지 믿음을 발휘하고 믿음을 확실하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기도 가운데. 오늘 본문에 좋은 지혜가 있습니다. 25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 너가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기도와는 그렇게 특별한 관계가 없어 보이는 말씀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기도와는 연관이 없는 것 같은데 기도하고서 받은 줄 믿으라 이렇게 믿음과 기도를 강조한 다음에, 아니 너희가 기도해서 서서 기도할 때에 혐의가 있는 자를 다 용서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는데 용서하라는 겁니다. 이건 무엇을 나타낼까요? 저도 이 말씀 때문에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서 많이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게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무슨 말씀을 여기서 하나님이 증거하고자 하시는지 깨닫게 해달라고 이렇게 많이 기도해 보면서 감동으로 깨닫게 된 거는 이겁니다. 용서함을 베푼다는 것은 믿음으로 용서받은 사람들이 용서 베푸는 것이구나. 이것도 믿음을 나타내는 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기도할 때 믿음을 나타내서 기도해야 되는데, 그죠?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혐의가 있고 우리에게 잘못한 자들, 우리에게 허물을 행했던 자들을 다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하려면 알다시피 내가 용서받아야 용서할 수 있는 거지, 용서 안 받으면 용서하기 힘듭니다. 내가 용서받아서 이거 용서하는 것보다 내가 더 큰 것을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알 때 용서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큰 것을 용서받았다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용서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용서받은 게 이거 용서하는 것보다 더 적게 느껴진다는 거죠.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용서받은 그것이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자기가 믿고 알기 때문에, 그래, 너 혐의가 있는 너를 용서하노라, 너 허물을 용서하노라, 내 잘못을 용서하노라 할 수 있는 거죠. 그 잘못과 허물이 어떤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크고 크고 놀라운 것이 바로 나를 용서받은, 내가 용서받은 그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내가 확실히 믿어서 용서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나는 너를 용서하노라. 내가 용서받았으니 용서하지 않을 수 없지. 내가 이 큰 것을 다 용서받았으니 이 작은 것을 다 용서하지 않을 수 없노라 하고 하면서 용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할 때에 누군가에게 이런 혐의가 드러나고 누군가가 잘못한 게 생각나고 그러면 마음속에 원수 갚으려고 기도하지 말고 마음속에 믿음으로 하나님 저들을 저주하고 저들이 부끄러움 당하게 되어 기도하지 말고 용서하라는 겁니다. 사실은 구약에서는 이런 저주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용서해서 이제 내가 용서받았다는 그 믿음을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용서해서 내가 더 큰 것을 용서받았다는 것을 증거하라는, 이게 바로 믿음인 거거든요. 기도 중에 이런 믿음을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누가 혐의가 생각나거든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불평하지 말고 그 원수 갚아달라고 하지 말고 그를 용서해서 내가 가진 믿음을 드러내라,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을 나타내라는 것. 그냥 기도로 믿습니다 하는 게 나타내는 길이 아닙니다. 용서를 힘있고 살고 있는 그 믿음을 용서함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마침내 하나님이 그 믿음의 기도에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큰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것으로 도약할 수 있고 그것으로 더 성장하고 더 발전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도 가운데 믿음을 나타내지 못해. 그냥 말로만 립서비스 하듯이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거는 의미가 별로 없는 겁니다. 어린애들이나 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네가 믿어? 그러면 믿은 증거를 나타내 봐.
아, 주님이 이런 용서하셨죠. 아, 감사합니다. 막 감사가 저로 나와야 되거든요. 믿음이 있는 자들은. 왜? 주님이 용서하심이. 그런데 하물며 작은 혐의 문제, 작은 허물을 이것을 용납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그 문제에 매여서 징벌되고 있다면 이거는 믿음이 아니고 믿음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작은 문제를 칭얼대지 말고 다 혐의가 있으면 용서하라. 그러면 너도 이제 하나님께서 더 큰 허물을 사하여 주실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제 큰 응답을 해 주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25절 말씀에 그와 같이 말씀합니다. 26절이라는 말씀은 없다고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데요. 그 밑에 나눠지어 보면 이런 말씀, 만일 너희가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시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용서하면 하나님이 사하시지만 용서하지 아니하면 다른 어떤 사본에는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너희가 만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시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실제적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용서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용서를 통하여 자기의 믿음을 온전히 발휘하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용서할 만큼 더 큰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용서할 만큼 더 놀라운 역사의 용서를 힘입고 있음을 그 믿음으로 기도 가운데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가 되어 때 다 받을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정말 한 단계 도약하고 성장할 때 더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거죠. 이런 믿음의 기도가. 더 나아가서 이런 믿음의 기도가 이렇게 놀랍게 성장하게 되는 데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마태복음 7장 11절 보면은 너희가 악한 부모라 할지라도 자식에겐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는 거죠. 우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걸 주어서 더 좋게 하고 더 발전되게 하고 더 성장하고 도약하게 하기를 원하는 것을 하물며 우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왜 좋은 것을 주지 않겠냐는 거예요. 좋은 걸 주셔서 더 성장하고 발전되고 도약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든지 주님은 좋은 것을 주셔서 이렇게 역사하시는 거죠. 누가복음의 이 11장 13절에서 마태복음 7장 11절 똑같은 말씀인데 한 구절만 다릅니다. 여기만 다른데 여기는 어떻게 나오냐면 바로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성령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성령은 하나님이 보실 때 좋은 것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유다서에 이렇게 말씀을 했죠. 성령을 주셔서 성령을 힘입어서 구하시게 역사해 주시는 거죠.
성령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말 성령으로 말미암아 도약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우리 모두도 이제 이와 같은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 주님이 좋은 것을 채워주시고 그 좋은 것 중에서 최고인 성령까지 부어주셔서 우리를 도약해 하기를 원하시는 것, 이게 주의 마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도 정말 이렇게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 온전히 도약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 어떤 환경이든 그 믿음을 발휘하여 그 기도로 말미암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한 단계 더 발전된다면 이게 주님의 참에 원하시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인 거죠. 우리도 뒤로 물러가지 말고 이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그 기도로 말미암아 도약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철저히 기도함으로 도약해서 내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의 행복을 누리는 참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오늘 말씀 생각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